아직 2명 안 옴. 부지런하네.
그 와중에.
어떻게 봤대 또?
친구도 보인다.
머리 풀어. 아, 미친놈아. 아, 개웃겨.
너 오늘 사진에 안 나와.
자, 얘들아, 얘들아.
야, 너도 검은색이라 다행이다, 야.
얘들아, 우리가 부산 가서 선물 사왔어.
근데
예린이 거.
뭐야?
은진이 거.
은진이 거.
어머, 또 다르게 사왔네?
이건 예린이 거. 아.
야, 왜 너가 더 크냐?
어머, 너 못되게 생겼다.
뜯어봐봐, 뜯어봐봐.
머리 풀어가지고 지금.
어, 힘들어.
각자의 취향을 담아왔어, 우리가.
나 오늘 그거, 나 여기 알아! 나 여기 거기잖아.
너 어디?
폰 케이스도 팔고.
맞아. 그치? <laughs>
걔 로만?
야, 잠깐만. 포장 몇 개야?
로만이라고 있는 거야? 얘 컵이야, 설마?
야, 뭐 포장 왜 이렇게 많아?
나 컵이면 울어. <laughs> 나 이거 뭔지 알아!
아, 잠깐만. 포장 몇, 뭐야?
넌 촬영할 때 쓰라고.
아니, 아, 씨발, 어떻게 알아.
아, 야. 접시 살라 그랬는데 어떻게 알았노?
어, 진짜?
어. 나 장바구니에 담아놨었거든.
타이밍 대박이다.
야, 저 표정만 찍어줘.
야, 이거 여기 담아 먹어.
어머, 애들. 이거 뭔데? 이거 왜 안 떼서줬는데?
어, 미안해, 미안해.
이게 10,000원이나 해?
우리 선물
홀리데이, 홀리데이. 너무 귀여워.
귀엽지?
귀여워. 야, 이거 완전 예뻐. 야, 이거 봐.
아니, 이게 부산에 그게 있나 봐?
자기야.
맞아.
자기야.
<laughs> 출발할게요.
요란해.
전주 출발할게요.
아니, 나 오늘 그래 출발.
야, 더운데?
나와요?
사람이 먼저.
오케이. 아, 벌 조심.
<laughs> 사람 먼저.
벌이 먼저다. 아, 저건 벌이 먼저야.
용서할 수 없어? 우리 뭐 먹는다고?
저거 옛날 핫도그.
우리 밀 옛날 핫도그?
응.
똑같이. 충분할 것 같은데?
우리 1시간 있다 밥 먹어야 돼. 음료수 하나 사갈까? 음료수? 그럴까? 여기 물은 좀?
나 머리 단발 처음 했을 때랑 온 거 같아.
안 보여. 전주 보고 싶었는데.
오! 미미의 대가.
너 뭐 먹을 거야?
화십.
화심 4개 달라 그럴까?
그래.
화십 4개.
오, 로컬처럼 주문했어.
화심 4개요.
흥미라? Thank you. Thank you. 없어도 될 것 같지만.
누가 밥 먹으면 핸드폰 하래. 너 저기 가서 앉아.
이거 몇 분 했어?
핸드폰 할 거면 집에 가고.
혹시 아, 주호 너무 좋은 사람 같아.
응.
소개시켜줘.
응?
태영이 좋다며.
나 먼저, 나 먼저.
태영 좋지.
너도 주호 좋다 하지 않았나?
어, 나도 주호. 나 주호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난 지호.
지호 너무 잔잔해.
너는?
만날 수 있는 거야?
근데 혹시 우리 친구야?
응. 일단 골라봐봐.
나 원래 주호였는데?
너 원래 주호였어?
어, 원래 처음 했을 때.
어, 주호 3, 주호 3이네. 앙!
나무가 엄청 많네.
제시야?
살쾡이?
<laughs> 흑행이다, 흑행이.
흑행이?
흑행이.
너 까매서 그런 것 같다. 너 내려.
야, 나 내려?
너 내려. 흑행이 개웃기네.
와, 운전자 내려?
나 내려?
우리가 이쁘다. 뭐가?
어두워.
길이 나무가 존나 많구만. 뭐가 예뻐.
와, 진짜.
야, 얘들아, 너네 절규해.
조만간 할 거임.
베프. 너노 베프.
No no.
너노 베프.
No no.
평생 가. 우리 우정 영원해.
힘들다.
너만 참으면 돼.
참아볼게.
아, 개웃겨.
그 휴대용 에어컨 만드는 사람 진짜 떼돈 벌 텐데.
너가 해.
S와 S의 대화.
자박그이 짧아서 못해. 어?
어?
뭐야?
어디가?
얘 왜 못 잡아?
너 어디가?
뭐가?
어.
여기야? 끝났어.
여기 같은 여기 아니야?
다시 찍어봐. 조수석 선생님, 조수석 선생님. 말은 똑바로 해야지. 조수석.
야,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와, 여기 너무 예쁘잖아.
예쁘다. 역시 예린 픽. 너무 자꾸 귀여워.
와, 여기 경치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어머,
귀여워.
쟤 갬성 뭐야?
인프피. 강요하지 않잖아. 나 혼자 즐길게. 방해 말아줘.
이거 찍을 게 있나 봐.
My friend들.
우와, 나무다. 우와.
아.
우와, 멋있다. 우와, 예린이다.
예린이를 찍는, 은진이를 찍는, 핫닭을 찍는 나. 어머.
우와, 은진이 포즈 멋있다. 우와.
이게 뭐야? 야, 지금 엉덩이 겁나 실룩거려.
은진이 약간 킹 받는데?
이건가 봐.
누가 누가 더 나는 것 같지 않아, 저거 지금?
야, 예린이 비율 뭐야?
응아 냄새.
거울샷 하는 거야? 오늘 낸시 거울샷 해야겠다.
야, 나 코끼리 어떡해?
아니야, 바지 통이 넓어.
나 코끼리인데 어떡하지?
겁나 웃겨.
My hip and toe.
얘들아, 예쁘게 걸어봐.
왜?
모렐이네, 모렐.
자기야, 그만 찍어. 뭐야?
나와, 지금 사람 너무.
발, 발, 내 발.
저렇게 찍는 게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은진이 저 자세 맞아?
쟤는 아까부터 자세가 이상해. 견뎌.
아, 너무 더워.
뭘?
이게 뭔데 씹더가.
어머, 어머, 놀래라. 아, 저기요.
흉통했네요.
벌레. 오늘 OOTD 찍어줄게. 자세가 왜 그래? 자세가 좀 별로네.
이거 누구 가방이야?
사장님 거. 우리 세빈이 사장님.
너 그거 누구 가방이야?
니꺼.
아무도 본인. 나 이거 누구 가방이야?
본인 가방 맨 사람이 없음.
없어요. 여기 지 가방.
내 핸드폰 어디 갔어?
<laughs> 저쪽에 있어.
왜 일로 들어갈 수
여기 가는 거.
아, 개웃겨.
아, 더.
네.
내가 완전 좋아하는 노래야.
자기야, 미세하게 이게 더 많은 것 같아.
너 먹어 그러면.
Giving for you.
아니 너 먹어. <laughs> 원샷.
Thank you.
귀여워. 우리 아까 여기 왔나?
지나갔어.
완전 초록색이야.
어, 여기 하늘이 예쁘다. 나름.
근데 나 지금 엄청 타고 있는 것 같아.
응.
너무 뜨겁다.
나도.
우와, 이게 초등학교인가 봐.
양수?
어?
어? 유기농 부추요리 집인데? 그니까.
아, 그래? 아님 말고.
그러게. 야, 문이 다 여기 켜져 있는데 뭐야? 문 열려 있는데 여기? 오늘은 쉽니다래. 따단. 주말 별로 안 좋으신가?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on.
따단.
왜? 예린이 자는 거니? 저녁밥, 저녁밥.
하다가 나오지 않을까?
너 그거 뭐야? 몇 기가야? 핸드폰?
이거 용량?
어.
모르는데.
근데 얘는 그게 안 좋은 게 있어. 이렇게 빛을 잘 못 잡아서 한번 눌러주거나 밤에 완전 깜깜하게 나와서 그냥 기본으로 찍어.
뭔데? 어, 그러네.
우리 악냥이.
아, 괜찮아. 아, 자꾸 안 간 거야.
너무 귀여운데?
어, 여기 예린이 있다.
왜 나 아까 그 얘기했어, 예린이.
귀여워.
우리 예린이.
예린아, 왜 여기 있어? 몇 마리야?
예린이 입양하실 분.
어떤가요?
깜찍하네요. 짜증나. 너 지금 되게 눈 겁나 이쁘게 나와. 어, 짜증나.
아이. 아이.
뭐야?
<laughs> 와! 빨리 찍어주겠어? 너 열심히 찍는다?
찍어줘야지.
좋네.
널 위한 거잖아, 다 이거.
그럼. 아주 잘하는 중이야.
저 친구 신났다고.
굉장히 하이 텐션이야 지금.
근데
알지? 너 내릴 때 한 번 더 찍어야 돼. 플러스 아니에요?
응.
자기야, 이거 하나만 줘.
뭐.
티켓.
이거 조건이야, 이거.
여기 2명, <laughs> 여기 1명, <laughs> 여기 4자리.
안 돼, 이거.
나 베개 하나만 줘.
안 돼, 안 돼.
아, 베개 하나만 줘.
베개 주인 있어, 여기.
베개. 야, 너네 4개나 있다. 나 하나만 줘.
인당 2개야.
네, 베개 내놔. 초라해.
매우 그려.
응? <laughs> 특별 출연. 요거 이 전주지.
전주.
요거 이 전주지.
요거.
오늘 파리 하나? 와, 뜨겁다. 날씨 너무 좋은데? 야, 진짜 예쁘다.
근데 존나 잘.
왜? 오늘 무슨 공연이 많아?
오늘 공연을 많이 하나 봐.
우와. 야, 이런 걸 봐야지.
My side. Ooh, pretty baby, say bye-bye. Pack your clothes and say bye-bye. I'm walking. Yes, indeed, I'm talking about you and me.
내 발 소중해. 발 탈까봐.
아직도 공사한다.
어, 그러네.
왜 공사했었지?
I don't know. 어, 정수리 뜨거워. 자기야, 오늘 너 겁나 튄다.
일하기 싫은 건 알겠다만. 돈 벌어야지.
바로 나오네.
묵지도 못하고.
왜 그랬을까? 아니, 성당이 왜 아직도 공사 중이야? 공사 오래 하네.
내 말이. 근데 홍시빙수 먹자.
응?
홍시빙수. 어머.
처음 보는 길이긴 하지만.
지금 솔드 아웃 돼 있는데?
어? 들어줄라 했는데.
헐, 딴 데 갈까? 우리 빙수 먹으러 왔는데.
아니, 우리 가는 데마다 이렇게 닫지?
물어볼까 일단?
그럼. 저는 코가 야갑니다.
열어줄 사람. 왜?
앵호두.
호두 내 거.
이건 뭐야?
이렇게 사진 찍자.
과일.
응. 딸기가 먹어지긴 했어, 근데.
맛있어?
어때?
딸기가 더 맛있다.
딸기가 더 맛있어?
음.
촉감 별로?
딸기가 무섭게 생겼어, 근데 전주 난장.
우리 어디 끌려가는 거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뭐야? 약간
약간 그 산장 그거 뭐지? 산장 그 계단 뭐 그런 거 나올 것 같아.
심야 괴담의 느낌인데 약간?
어. 무서운데요?
이거 공포야?
공포 체험이야?
아니야.
아니지?
근데 왜 이렇게 적어놨어 이거?
거 아니야? 우리 여기 잘 온 걸까? 이게 뭐야? 야, 너무 무서운데 여기?
야, 이게 뭐야? 이게 쓰는 건가 봐.
무서워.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와, 너 술 먹으면 무서운다.
진짜 너무 무섭잖아.
야, 뭐야 이거?
기억나?
이게 맞나? 무서운데?
무서워요. 누가 그린 거야? 가방 어디?
야, 이거 봐.
뭐? 어머! 이게 뭐야?
너 되게 있어 보이지?
사장님 일하는 중.
야, 진짜 개 무서워 이거.
얘 피아노 치는데?
그치? 진짜 무서워.
왜?
뭐?
저기.
어머, 어머, 사람 아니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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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깜짝아.
야, 아니 이거 맞아? 여기 너무 무서운데?
아니, 심지어 화장실 무서워. 화장실 무서워. 화장실. 진짜 세상 저기.
야, 여기 종이 없네. 땡땡땡땡.
가보자.
여기 맞아?
무서워요.
너무 무서운데?
아, 이거 약간 무섭게 해놓은 건가, 일부러? 뭔가 느낌이?
사람들한테 와, 찐이야 이거. 개 무서워.
야!
야, 옷실이 너무 무서워.
야, 너 누워봐.
야! <laughs>
야, 너 누워봐. 와.
뭐지?
아니, 이 정도면 그거 아니야? 약간 <laughs> 60년대 아니야?
여기 사도세자 아님?
아빠.
뭐라? <laughs>
아빠 이런 데서.
우와, 겁나 무거워.
우리 양냄새 난다 여기.
아, 그래?
어. 무서워요.
와, 진짜 심상치 않다.
와, 저.
옹달샘. 이야. 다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거?
누구의 어린 시절인 거야?
주윤발 맞아, 주윤발이 더 많이
아, 나 한 카트 해도 되겠냐?
열정, 열정.
야, 태그해줘라.
너 <laughs> 열정, 열정.
뭐야, 너 왜 찍으면서 태그해줘라 이러고 있어, 얘는. 내가 잘 못 찍으니까.
아, 저리 비켜줘요, 다들.
야, 왜 사장님 출격하심? 아, 잠깐만. 여기 너무 빡빡해요.
아, 너무 이쁘다.
야, 날씨 왜 좋아?
집 가는데 날씨 좋다.